자, 다음 요 친구가 x에 대한 2차 함수일 때 k값 될 수 없는 거 골라라. X제곱의 계수가 날라가는 그 친구는 안 되는 거죠. 그럼 요렇게 전개해보자. K제곱에 x제곱 하나 있고, 아니다. 바로 가자. 여기서 봐봐. 이거 빼고 얘랑 얘랑 안 지워지면 되는 거 아니야. 됐습니까? 그럼 k의 k 빼기 2의 x제곱 빼기 3x제곱이 안 지워져야 되는 거죠. 오케이? 지워지면은 2차 함수가 될 수 없으니까. 따라서 얘랑 얘랑 같지만 않으면 돼요. 그러니까 요렇게 요렇게 해서 0만 안 되면 된다고. 따라서 k, k-2가 3만 아니면 된다 이거죠. 됐습니까? 오케이, 전개해가지고 한번 정리해보자. K제곱 빼기 2k 빼기 3이 0만 아니면 돼. 그럼 인수분해 해버려. 삭삭. K, K. 따라서 k는 마이너스 1과 3만 아니면 되는 거라. 나머지는 다 되는 거지. 오케이, 넘어갑시다. End.